현 정부 첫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주재 세계적 선도연구자 육천 명 육성 목표 국가 아르 서 열린 제일 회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전원회의에서 인사말을 하고 있다. 연합 뉴스 문재인 대통령이 이십육 일 우리 과학기술계 연구개발 아르 규모에 비해 성과가 미흡하고 고비용 저효율이라는 비판이 많다며 국가 제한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제일 회 전원회의에서 과학 분야 노벨상 수상자가 아직 없을 뿐 아니라 후보군에도 오르지 못하고 우수 학술지 인용 건수가 부족한 것도 외면할 수 없는 우리 현실이라며 이같이 밝혔다. 문 대통령은 우리의 아르 지디피, 국내 총생산 기준으로 봐도 세계 일 위라며 그에 힘입은 과학기 술인들의 땀 어린 노력으로 원천 기술을 개발하고 주요 핵심 기술을 이루고 자동차, 정보통신, 반도체, 휴대폰 등 선도산업을 일궜다. 고 했다. 이어 우리 과학기술인들의 수준은 세계적으로 이들이 연구에만 몰두할 환경을 마련하고 창의성, 자율성을 갖춘 미래 과학기술인으로 양성해야 한다. 며 연구개발 사업과 예산 배분도 연구자 중심으로 개편하고 효율화해야 한다. 고 강조. 했다. 문 대통령은 또 우리의 우수한 청년 인재들이 과학기술자 또는 혁신창 업가로 진로를 정하고 도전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지원 방안을 고려해달라며 사 차 산업혁명에 대응하는 인재 혁신 방안과 이공계 병역특례 제도로 발전되도록 해달라고 강조했다. 또 시행착오와 실패가 용인되는 긴 호흡의 연구환경을 만들고 도전적이고 혁신적인 연구 수행이 가능하게 지원체계 개편에 중점을 둬야 한다고 덧붙였다. 문 대통령은 과학기술도 결국 사람을 위한 것으로 국민 삶이 나아지는 과학기술이 되도록 노력해달라며 사회 적 약자를 위한 복지서비스 향상 등도 미세먼지, 재난환경보건 등 국민 생활과 밀접한 문제에 대해 과학기술 역할이 매우 크다. 사회적 가치에 기여하는 기술 개발을 훨씬 넓게 고민해달라고 주문했다. 이날 회의에서는 세계적 선도연구자 육천 명 육성을 목표로 한 번의 협약을 통해 다년간 안정적 연구비를 지원하는 내용 등의 국가 아르 확정했다. 아르 고 혁신성장, 사회문제 해결 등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부문의 아르 지원을 늘리기로 했다. 또 연구기관이나 연구사업 위주로 추진돼 온 기존 정책을 연구자 중심으로 전환했고 정부 역할을 연구관리에서 지원으로 옮기는 기조도 논의했다. 정지용 기자 씨디알에이지오엔이오 골뱅이 에이치에이케이오케이아이엘비오.